조영달이 바꾸러 왔다. 조영달.
저는 어떤 때 나가도 교육계를 비판한 적은 없습니다. 제가 설령 교육계 너무 잘 압니다. 제가 다 제 제자들이 교사고 저도 교사를 했고요. 맨날 교육계 분들하고 이야기하니까. 그런데요, 교육을 위해서 뭉치거나 교육을 위해서 소신을 갖지 않아요. 제가 몇 년 전부터 나서면서 제가 계속 강조한 게 다른 모든 영역의 전문성 있는 분야는 주권이라고 하는 게 있다. 우리 지난번에 국회 앞에서 제가 데모를 했습니다. 언론중재법 막자는 데모를 삼십 분 하고 사립학교 개정 막자는 데모를 제가 한 시간 가까이 옆에서 도와주고 같이 했습니다. 똑같이 그날 국회에 올라갔는데 사립학교법은 그냥 통과돼 버리고 언론중재법은 막혔습니다. 그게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교육계를 우습게 생각하는 거예요. 언론중재법, 언론계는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으니 통과를 못 시키고, 사립학교법은 그건 정말 요즘 사립학교 보면 그게 사립학교 하려는 건지 공립학교 하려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아무도 교육계 그걸 존중하지 않으니까 통과시켜버리는 겁니다. 저는 그의 일정 책임이 저희들한테 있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정말 소신을 갖고 버티고 어려울 때나 즐거울 때나 지킬 건 지켜줬으면은 그런 일이 안 일어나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 이 전기를 만들어야 제가 우리 교육계가 설 수 있다는 생각에서 제가 교육감이 되면 그 전기가 만들어집니다. 왜냐하면 정말 교육 교육감을 부르짖고 그걸 평생 한 사람이 교육감이 기어코 됐으니까 그 뒤부터는 감히 정치인들이 함부로 교육계를 넘보지 못. 이게 사실 이게 무슨 꼴입니까? 정말 한 인간을 뭐 그냥 여기저기 돌아 떠들이 철새하다가 와가지고 교육감 하겠다고 나서가지고 지금 인지도 말씀하셨죠. 자기 뭐 국회의원 사람들이 알려줘 조금 있죠. 그러니까 맨날 말만 하면 내가 인지도가 높다고 그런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. 그걸 교육계가 놔두고 있으니 얼마나 이게 답답한 일입니까?